안녕하세요. 폰보드 임대 전문 나인원 시스템입니다. 반복되는 단순 작업, 비효율적인 수동 관리로 수익 한계를 느끼시나요? 왜 폰보드 폰팜을 도입해야 할까요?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인력이 모바일 작업에 낭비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수동 관리는 시간 대비 효율이 극도로 낮습니다. SNS, 쇼핑몰 검색 최적화 등 수익 직결 작업은 자동화가 필수입니다. 이십사 시간 작동의 필요성. 주식 코인 모니터링, 마케팅 작업은 개인 스마트폰으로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리스크 최소화. 고가 장비 직접 구매 및 초기 투자 리스크를 줄여야 합니다. 혁신적인 시스템 도입으로 인력 투입 없이 이십사 시간 자동화하여 비즈니스 규모를 확장하세요. 폰보드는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까요? 단순 장비가 아닌 수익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인프라입니다. 활용 일. 마케팅과 방송. 유튜브 조회수, SNS 팔로우 좋아요 등 대규모 트래픽을 생성합니다. 활용 이. 금융재테크 이십사 시간 코인 채굴 모니터링, 주식코인 자동 매매 시스템을 테스트합니다. 활용 삼. 게임 쇼핑몰 대규모 동시 접속 테스트, 스마트 스토어 검색 순위 자동화 작업에 활용됩니다. 나인원 시스템의 차별점. 백 퍼센트 한국 서버실 운영으로 렉, 연결 불안정, 셧다운 리스크를 완벽 차단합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및 일 대일 전담 관리로 임대기간 내내 고객의 비즈니스 성장을 지원합니다. 폰보드 임대를 통해 초기 투자 리스크 없이 지금 바로 이십사 시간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세요.